쓰레기들 쓰레기통에 좀 잘 버려주세요. 부탁드립니다. 2층 동호인 여러분들 쓰레기 제발 쓰레기통에 좀 버려주세요. 2층 쓰레기 쓰레기통에 좀 잘 버려주세요. 부탁드립니다.
나영이 뭐 가겠다 지금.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라. 괜찮아, 오케이.
홍보센터입니다. 저희 경품 추첨한 거 리셋됐습니다. 경품 추첨한 거 리셋됐으니까 1층 사무실로 가서 상품 수령하시면 됩니다. 저희 상품 경품 추첨한 거 리셋됐습니다. 1층 사무실로 가서 확인하시고 수령해서 가시면 됩니다.
그렇지. 그렇지. 자, 골프 스매시. 골프.
좋아!
파이팅!
괜찮아!
나영이 화이팅! 원수 화이팅!
나영이 화이팅!
나이스!
나영 화이팅!
공이 안 보인다, 안 보여.
나이스!
잊어, 잊어, 잊어! 잊어!
괜찮아, 괜찮아!
그렇지. 좋다, 좋다, 좋다. 좋다, 좋다, 좋다.
나이스, 나이스!
즐겨, 즐겨!
잘한다!
그렇지. 좋다, 좋다. 좀 중요하다, 지금.
괜찮아, 괜찮아.
끝까지 마, 끝까지 마, 끝까지 마, 끝까지 마. 그렇지.
잘한다!
수영 스포츠클럽 문현정 문지예, 수영부 스포츠클럽 문현정 문지예 17번 부탁드립니다.
나이스, 잘한다!
공이 안 보인다, 공이 안 보여. 와.
안나요, 화이팅! 괜찮아!
괜찮아! 인정, 인정.
연수 화이팅!
자세 낮추고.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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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크다.
너가 큰데, 근데.
진짜 크다.
은수 화이팅!
준비!
나영 화이팅!
불꽃 스매시!
나이스!
오! 오!
나이스!
불꽃 스매시!
그렇지!
나이스 화이팅!
크다, 완전 크다.
무조건 남자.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은수 화이팅!
침착해! 침착해!
심판님들, 자, 이제 모든 팀들이 한 경기씩 다 했거든요. 난타 없이 더 많이 지체됐습니다. 난타 없이 모든 경기 진행하겠습니다. 저희 클럽에서 난타 없이 모든 네, 난타 없이 모든 경기 진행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넘겨, 넘겨. 넘겨.
수영구 스포츠클럽 문현정 문지예, 수영구 스포츠클럽 문현정 문지예 17번 코트로 출전 부탁드립니다.
넘겨, 넘겨.
하나클럽 문정호, 진모클럽 최재윤, 하나클럽 문정호, 진모클럽 최재윤 7번 코트로 출전 부탁드립니다.
밀어. 그렇지, 넘겨. 조금.
화이팅!
계속 밀어.
잘한다.
밀어, 밀어.
은수 나이스! 나영 화이팅! 나이스 더블!
침착하게. 침착하게.
17번
된다, 된다.
너무 잘한다!
수영구 스포츠클럽 문현정, 수영구 스포츠클럽 문지예 35분까지 출전 안 하시면 기본 처리하겠습니다. 수영구 스포츠클럽 문현정, 수영구 스포츠클럽 문지예 17번 코트로 35분까지 출전 안 하시면 기본 처리하겠습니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선수 준비해야 돼, 준비.
파이팅!
준비, 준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17번 심판님, 17번 35분까지 안 오면 기본 처리해주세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까비, 까비, 까비.
아, 2번 코트 심판님 경기 진행해주세요.
괜찮아, 괜찮아. 나영은수 화이팅!
집중해.
아, 17번 코트 심판님 2번이랍니다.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그렇지. 그렇지.
아, 까비, 까비. 아, 집중, 집중. 화이팅! 그렇죠. 화이팅, 화이팅! 할 수 있다!
나이스다.
밀어.
그렇지.
밀어.
그렇지. 그렇지.
까비, 까비, 까비. 화이팅!
침착해. 침착해. 잘하고 있어.
화이팅!
마포클럽 전수호 김유은. 마포클럽 전수호 김유은.
때려.
나이스다.
나이스. 간다.
잘한다!
괜찮아, 괜찮아. 잘했어.
화이팅, 화이팅!
잘했어.
힘내자!
아, 15번 코트 심판님, 15번 심판님, 전수호 김유은 기권입니다. 오너제 사인해서 보고서를 제출할 수 있게 해주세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할 수 있다!
다시 집중, 집중.
너무 잘하네.
괜찮아.
괜찮아.
아, 너무 잘한다.
힘내자! 나이스! 나의 화이팅! 은수 화이팅!
신호클럽 오지인 맹주희, 신호클럽 오지인 맹주희, 대포클럽 신유하 김수연, 대포클럽 15번 코트로 출전 부탁드립니다.
화이팅, 화이팅! 집중, 집중! 화이팅! 지금부터다! 괜찮아. 하나 더, 하나 더. 화이팅!
1점만 더.
화이팅!
1점만 더. 넘겨, 넘겨, 넘겨.
집중!
넘겨.
나이스!
집중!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잘했다! 잘했다! 화이팅!
아이고, 장하다. 장하다, 장하다. 야, 좋네. 야, 좋다. 아, 너무 아깝다. 빨리, 너무 아깝다.
나이스! 가요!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개포클럽 신유한 김수현, 개포클럽 신유한, 빨리 오세요.
아, 뭐가 내가 보고 잘했다. 내가 보고 잘하나. 야, 저, 하고 있다고? 이거 좀 준비한다. 아, 이제 준비한다고. 아, 여기 있네. 그래도 뭐.